2017년 세무사 54회 회계학개론 34번을 설명하겠습니다. 34번은 종합원가 계산에 관한 문제로 여기에서는 가중평균법에 의해 제품원가를 계산합니다.
이 영상은 온에어 음성 제작 프로그램을 이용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2017년 세무사 54회 회계학개론 시험은 1번부터 40번까지 40문제가 출제되었는데 1번부터 25번까지 25문제는 재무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고 26번부터 40번까지 15문제는 원가관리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습니다. 원가관리회계 분야의 문제 중에서 6문제는 원가회계 분야에서 나머지 9문제는 관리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습니다. 이 문제들의 난이도는 기본 개념만 알면 풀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통해서 출제 분야와 출제 유형을 파악하고 출제 분야에 대한 기본 개념을 명확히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4번은 종합원가 계산에 관한 문제로 여기에서는 가중평균법에 의해 제품원가를 계산합니다.
원가회계의 주된 관심 분야는 제품의 원가를 계산하는 것인데 제품 원가를 계산하는 원가회계 시스템은 분류 방법에 따라 다양하게 분류합니다. 원가 계산에 투입되는 원가 측정치에 따라서 실제 원가 계산, 정상 원가 계산, 표준 원가 계산 제도로 분류하고 원가 집계 방법에 따라서 개별 원가 계산, 종합 원가 계산, 혼합 원가 계산, 그리고 역산 원가 계산 제도로 분류합니다. 여러가지 다양한 원가 계산 모형 중에서 개별 원가 계산과 종합 원가 계산은 전통적이고 기본적인 원가 계산 방법이기 때문에 개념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해서 숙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 세무는 종합원가계산 제도로 제품 원가를 계산하고 가중평균법으로 재고자산을 평가하는데 종합원가계산에 관련된 자료를 이용하여 완성품 환산량 단위당 전환원가를 계산하고 있습니다. 개별원가 계산에서는 주문별로 원가를 집계하여 원가를 계산하는 반면 종합원가 계산에서는 공정별로 원가를 집계한 후에 단위당 평균 원가를 이용하여 공정별로 집계된 원가를 완성품과 기말재공품에 배분합니다. 단위당 원가는 공정별로 집계된 원가를 완성품 환산량으로 나누어서 계산하는데 공정 중의 물량 흐름을 분석하여 완성품 환산량을 계산합니다. 그리고 단위당 원가를 이용하여 공정에 집계된 제조원가를 완성품과 기말재공품에 배분합니다. 기초재공품이 있는 경우에는 전기에 발생한 원가와 단기 제조원가가 다르기 때문에 원가 흐름을 가정하는데 가중평균법은 전기와 단기 제조원가를 합친 총제조원가를 전기와 단기의 총완성품 환산량으로 나누어서 총완성품 환산량 단위당 원가를 계산하고 선입선출법은 단기 제조원가만 단기완성품 환산량으로 나누어서 단기완성품 환산량 단위당 원가를 계산합니다.
종합원가계산에서는 단위당 원가를 이용하여 제조원가를 재고자산에 배부합니다. 단위당 원가는 제조원가를 완성품 환산량으로 나누어서 계산하고 완성품 환산량은 원가 흐름 과정에 따라 물량 흐름을 분석하여 계산합니다. 이 회사의 기말 재공품 수량은 8,000단위이고 직접 재료와 전환원가의 완성도 70%와 75%를 곱한 완성품 환산량은 각각 5,600단위, 6,000단위입니다. 기말 재공품의 직접 재료 완성품 환산량 5,600단위에 단위당 직접 재료 원가 20원을 곱한 직접 재료 배부액은 11만 2천원입니다. 기말 재공품의 원가는 22만원이기 때문에 기말 재공품의 전환원가는 10만 8천원이고 기말 재공품의 전환원가 10만 8천원을 기말 재공품 전환원가 완성품 환산량 6,000단위로 나눈 단위당 전환원가는 18원입니다. 전환원가의 단위당 원가는 18원으로 이 문제의 정답은 1번입니다.